완자 화학 페이지 54페이지 용액의 농도 19번에서 22번 해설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두 용액이 준비되어 있고 하나는 몰 농도, 하나는 퍼센트 농도가 이렇게 되어 있고, 그치? 자, 그럼 바로 문제 한번 봅시다. 여기 일단 밀도가 1이야, 그치? 자, 밀도가 1로 되어 있으면 그람하고 그 다음에 밀리리터를 단위를 같다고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포도당의 분자량이 180, 이런 조건들을 잘 봐야 되겠지, 그지? 자, 우선은 여기에 1%야, 그지? 1% 100ml인데, 자, 아까 밀도가, 그지? 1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는 100g이 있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는 용질이 얼마야? 1%니까 1g이 들어있다는 얘기야, 그지? 여기는 1g이 들어있다. 자, 그 다음에 이 자료로 알 수 있는 것은 N은 몰수를 알 수 있지, 그지? MV야, 그지? 그러면 여기에서의 몰수는 몰농도 0.1 곱하기 리터로 고쳐야 되지. 100ml는 0.1이니까 0.01 몰이고요. 그 다음에 요놈의 또 몰을 계산해 볼까요? 뭐 질량 아직 계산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 그지? 자, 그래서 가는 지금 이 용액의 용질은 일단은 0.01몰이 들어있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이제 기역, 나의 몰농도를 구해야 되잖아, 그지? 그러면 나에서 몰농도는 용액의 부피니까 0.1리터분의, 그지? 100ml는 0.1리터잖아, 그지? 그 다음에 용질의 몰수, 몰수는 화학식량, 분자량분의 질량이잖아, 그지? 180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지? 그러면 얘는 얼마가 됩니까? 18분의 1 몰농도가 되는 거네. 그러면 일단은 기역은 맞고요. 자, 그 다음에 포도당 수용액의 질량은, 그치, 가가 나의 몇 배입니까? 이렇게 돼 있지, 그지? 가는 일단은 지금 1g이라는 거는 찾았고, 그지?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는 1g, 그지? 여기 찾았고, 여기가 이제 0.01몰이지, 그지? 그러면 질량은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어? 질량은 몰에다가 화학식량을, 분자량을 곱해주면 되잖아, 그지? 그럼 0.01 곱하기 180을 하게 되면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하나, 둘, 1.8g이 되겠네, 그지? 그러면 얘가 1.8g이야, 그지? 그러면 1.8은 뭐 이거 몇 배입니까? 10분의 18이잖아, 그지? 1.8이 그러면 2, 5, 10, 2, 9, 18. 아, 5분의 9배이다. 그치? 아이고, 이게 이제 분수든 소수든 하나로만 나오면 되는데, 그지? 이렇게 분수로 나왔네요. 맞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디귿이 조금 헷갈릴 것 같은데 지금 가증류수, 가의 증류수 40g을 더 넣었어, 그지? 이때 나의 농도와 같아진다. 이걸 봐야 되겠지, 그지? 일단 나의 농도는 몇 퍼센트야? 1%야, 그지? 그러면 일단은 가는 또 뭐를 뭐로 바꿔야 돼? 몰농도를 뭐로 바꿉니까? 퍼센트 농도로 바꿔야 되잖아, 그지? 자, 그러면 일단은 증류수 40g을 더 넣었으니까 일단은 전체 용액이, 그지? 여기에다가 질량이 밀도가 1이니까 이 용액에 가는 100g에다가, 그지? 용액이 증류수 40g이 더해진 게 이게 용액의 질량이 되는 거고요. 맞지? 그 다음에 용질의 질량은 아까 어떻게 구한다고 그랬습니까? 용질의 질량은 여기다가 얼마야? 1.8g이 되는 거잖아. 그지? 퍼센트 농도니까 여기다 곱하기 얼마를 해주면 된다? 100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140분의 1.8 곱하기 100을 해줍니다. 그러면 1.4분의 1.8이 나오지, 그지? 그러면 14분의 18이 나오고 2, 7, 2, 14, 2, 9, 18. 얘는 지금 얼마가 나와? 7분의 9가 나오잖아, 그지? 7분의 9%. 그러면 같아진다가 아니지, 그지? 얘는 1%였고, 그지? 가는 7분의 9%가 되는 거지. 가가 더 크네. 그래서 정답은 기역, 니은이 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20번 0.1몰의 수산화나트륨 수용액을 만드는 과정을 나타낸 것입니다. 지금 나와 있는 게 0.1몰 농도를 만드는데 어차피 부피 플라스크가 지금 500ml짜리를 쓰잖아, 그지? 그러면 일단은 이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가 MV 값이 되잖아, 그지? 그럼 0.1 곱하기 0.5니까 0.05 몰에, 그지? 수산화 나트륨이 들어있다는 얘기잖아, 그지? 그러면 이 아이의 질량은, 그죠? 질량은 어떻게 한다? 몰수 곱하기 뭐야? 화학식량을 곱해주면 되잖아, 그지? 몰이 0.05 곱하기 화학식량이 얼마예요? 40입니다. 5, 4, 20에다가 5, 4, 5, 4, 20, 200에다가, 그치? 거꾸로 하나, 둘, 두 칸 가니까 자, 그러면 몇 그램이, X는 얼마니? 2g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 기역은 맞고, 그 다음에 용기가 부피 플라스크입니다. 맞습니다. 맞고요. 그 다음에 0.1몰 농도 수용액 500ml에 포함된 자, 수산화나트륨 양, 그지? 몰수는 MV라고 얘기했잖아, 그지? 그러면 0.1 곱하기 0.5를 하면 0.05 몰 값이 됩니다. 맞죠? 그래서 자, 정답은 5번이 됩니다. 5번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화학 반응식 양적 관계네. 그러면 일단 탄산수 나트륨과 아세트산이 만나면 자, 아세트산 나트륨과 이산화탄소, 물이 생성되는데 항상 대상 물질을 보라고 얘기했지, 그지? 4.2g의 탄산 나트륨 요게 완전히 반응하는데 지금 대상이 0.1몰 농도의 아세트산 요게 나왔잖아, 그지? 그럼 대상은 자, 탄산수소 나트륨 요거하고 그 다음에 누구야? 반응하는 자, 아세트산, 그지? 그럼 일단은 계수비가 몇 대 몇이야? 1대 1이야, 그지? 몰수비가. 그러면 4.2g의 몰수를 확인을 해보게 되면 화학식량이 얼마입니까? 84분의 얼마를 하면 되니? 4.2 몰이 되잖아, 그지? 자, 이거 계산을 하게 되면 몇 몰입니까? 0.05몰 이렇게 되는 거고, 0.05몰. 자, 그러면 얘를 완전히 반응시킬 때 필요한 아세트산, 그치? CH3COOH도 몇 몰이 필요하다는 얘기야? 0.05몰이 필요하다라는 얘기잖아, 그치? 그런데 지금 얘 농도가 얼마라고 돼 있어? 0.1몰 농도라고 얘기했잖아, 그치? 그러면 얘 놈의 부피를 구하시오. 그러면 뭡니까? 몰 농도는 부피분의 몰수인데 부피 값은 어떻게 구하니? 몰 농도분의 몰수잖아, 그치? 몰 농도가 얼마였습니까? 0.1분의 0.05몰이니까 계산하면 0.5리터가 되는 거지, 그치? 그래서 정답은 0.5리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요 문제네, 그지? 자, 이것도 지금 이 용액에서의, 그지? 지금 봐야 될 게 부피가 있네, 그지? 부피, 부피. 자, 그런데 지금 여기에 X 몰농도 수용액 100ml에서, 그지? 100ml에서 물을 증발시켜서 50ml로 줄였네, 그지?
그러면 당연히 용액의 양이 줄어들면, 그지? 자, M은 부피분의 몰수야, 그지? 근데 지금 얘가 증발을 시켜도 여기에서는 무슨 값이 용질의 몰 농도는 변하지가 않잖아, 그지? 맞지? 몰 농도는 변하지가 않습니다. 요게 일정이야. 그러면 요 둘 사이는 무슨 관계가 있어? 아, 비례 관계가 있네, 그지? 그러면 부피를 몇 배로 지금 줄인 겁니까? 부피를 2분의 1배로 줄였으니까 이 안에 들어있는 몰수도 몰값도 2분의 1배로 줄어든다는 얘기잖아, 그지? 맞습니까? 자, 그러면 원래 이 용액에 들어있는 지금 몰수 값은 N가는 어떻게 구하니? 몰농 N은 MV잖아, 그지? MV 값이니까 자, 몰농도 X 곱하기 0.1이야. 그러면 얘는 0.1 X 몰이 있었는데 부피를 어떻게 됐습니까? 부피를 2분의 1배, 절반으로 줄였잖아, 그지? 아, 그러면 나에 들어있는 몰수 값은 부피가 줄었으니까 얘 또 절반이잖아, 그지? 그러면 0.05 몰이 이렇게 들어있다. 이런 내용이 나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수용액의 몰농도는 자, 몰농도를 계산할 때, 그지? 아, 지금 여기에서 요거 다시 한번 수정할게요. 뭘 계산하면 되냐면, 자, M 몰농도는 부피분의 몰수인데 얘를 증발을 시켰잖아, 그지? 증발을 시켜도 뭐가 일정하냐, 여기서는 요게 일정하잖아, 그지? 입자의 수는 변해, 안 변해? 안 변해. 그럼 몰농도하고 부피하고 반비례 관계된다는 얘기야, 그지? 아, 그러면 여기에서 뭐가 지금 용액의 부피가 2분의 1배가 됐으면, 그치? 여기 요걸 바꿀까요? 몰농도하고 반비례니까 몰농도는 몇 배가 된다? 2배로 되는 거지, 그치? 요거를 좀 수정을 하겠습니다. 그치? 부피가, 그치, 2분의 1배면 몰농도는 2배. 그러면 수용액의 몰농도 나는 가의 2배입니다. 요거 맞는 말이지, 그지? 그 다음에 지금 여기에 가에서 염화나트륨 2분의 X몰을 원래 그러면 들어있던 게 얼마야? 0.1x에다가 추가로 2분의 x는 0.5x잖아, 그지? 요걸 녹이게 되면 얼마가 됩니까? 0.6x가 되잖아, 그지? 그러면 이걸 더 녹이면 끊고 가, 나와 같은 몰농도가 됩니다. 나는 지금 몰농도를 구할 때, 그지? 몰농도를 구할 때 어떻게 구했습니까? 나 같은 경우는 용액의 부피분의, 그지? 용질의 몰수잖아, 그지? 맞습니까? 근데 우리가 처음에 여기서 몰농도 구할 때, 그지? 몰농도 구할 때 용질의 양이 X몰 농도가 있었잖아, 그지? 100ml에서, 그지? 얘를 부피를 줄였어, 그지? 부피를 2분의 1로 줄이면 몰농도가 몇 배야? 2배가 된다고 그랬잖아, 그지? 그러면 나의 몰농도는, 그지? 나의 몰농도는, 자, 요거 다시 한번 갑니다. 요 식을 그대로 쓰는 거예요. 처음에는 지금 어떻게 돼? 100ml 있을 때는 몰농도가 X몰농도였잖아, 그지? 맞지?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몰농도가 어떻게 돼? 부피가 반으로 줄어드니까 몰농도는 2배가 되잖아, 그지? 아, 그러면 2x 몰농도야. 그러면 나의 몰농도는 2x 몰농도가 되는 거고, 맞습니까? 근데 가 같은 경우는 지금 용질의 양이 0.6x 몰로가 있는데 용액의 부피가 0.6이야, 그치? 리터잖아, 그지? 그러면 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섞었을 때의 농도가 얼마가 되는 겁니까? 0.6, 그치? 0.6. 그러면 6, 얘가 0.6에다가 얘는 100ml니까 0.1이잖아, 그치? 그럼 6x 몰 농도가 되잖아, 그치? 같아요, 틀려요? 아니지, 그치? 3배가 더 크네, 그치? 3배가 더 크네. 틀렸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나의 증류수를 가해 전체 부피를 200ml로 만들면 용액의 몰농도는, 그치? 몰농도는 일단은 전체를 200으로 바꿨어, 그지? 바꿨습니다. 자, 그럼 나는 지금 이 안에 들어있는 용질의 양이 얼마였습니까? 용질의 양이 얼마였어? 나의 부피가 지금, 자, 요것도 요거 가볼까? 몰농도는 부피분의 몰수야, 그지? 맞지? 그러면 지금 증류수를 가해도 얘 용질의 양은 변하니 안 변하니? 안 변하잖아, 그지? 일정하지. 그러면 또 뭐야? 몰농도와 뭐와의 관계? 부피는 반비례 관계잖아, 그지? 그럼 처음 있던 양이 50ml에서 얘를 200ml로 바꿨어, 그지? 그럼 몇 배가 돼? 4분의 1배가 되잖아, 그지? 맞습니까?
그러면 지금 봐야 될 게 뭐냐면 나의 증류수를 200ml로 바꿨어, 그지? 부피가 200으로 4배가 됐잖아, 그지? 그치? 부피가 4분의 1배가 아니고 4배가 됐습니다. 그러면 반비례한다고 그랬잖아, 그지? 몰농도하고. 그러면 몰농도는 몇 배가 돼? 4분의 1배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맞는 내용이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 디귿을 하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이상으로 해설을 마치도록 할게요.